안녕하세요. 모터매거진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임팀장입니다. 24년 연말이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각 브랜드별 공격적인 마케팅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국내 수입 시장을 3분화하고 있는 브랜드 BMW 차량 프로모션 한번 종합적으로 훑어보려고 하는데요. 곧 다가올 새해 준비를 위해 25년식이 출시되면서 기존에 있던 24년식 모델의 소진을 위해 훨씬 더 적극적으로 판매에 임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연말 자동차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매달 입고되는 차량은 물론 정해져 있습니다. 먼저 줄 서지 않으면 좋은 기회 놓칠 수 있으니 프로모션 한번 훑어보시고 남아있는 차량 최대한 할인받아서 영리하게 출고하시기 바랍니다. 12월은 프로모션은 높지만 11월에 미리 준비하신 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달입니다. 11월 할인 보고 오셔서 아쉬워하지 마시고 미리 준비하세요. 타 브랜드들보다 많은 프로모션이 들어갑니다. 재구매, 법인 fleet, trade-in 할인이 사라진 벤츠와 비교했을 때 훨씬 더 다양하고 기분 좋은 혜택들이 많습니다. 각 시리즈별 특이사항에 24년식과 25년식을 구분해 두었으니 할인을 원하신다면 24년식에, 신차를 원하신다면 25년식 차량에 집중하셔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1시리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24년식 마지막 재고들 남아있습니다. 차량가의 약 20% 이상 할인해주는 상태고요. 컴팩트 세단이지만 충분히 BMW스러운 스포티한 주행이 가능하죠. 소량 남아있는 차량 가장 저렴하게 가져가세요. 2시리즈 액티브 투어러입니다. 매달 미리 계약하신 분들이 줄다퉈 나가느라 재고가 거의 없는 차량입니다. 24년식은 없고 약 600만원 정도의 프로모션이 최대 조건으로 보입니다. 그랑쿠페 모델은 지난달과 할인이 크게 차이나지 않는 모습입니다. 이번 달보단 다음 달 12월 조건으로 알아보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이 차로 입문하게 되면 BMW에 빠져나올 수 없다고 하죠. 바로 3 시리즈입니다. Fun driving이 뭔지 느낄 수 있으며 BMW의 강점인 차체 세팅과 퍼포먼스를 한 번에 느낄 수 있어 BMW lover로 만드는 모델이죠. 전량 모두 25년식으로 교체되었습니다. 700만원대의 프로모션 보여주고 있어 이번 달 강세는 아닌 시리즈인 것 같습니다. 가솔린, 디젤, 고성능 모델, 투어링까지 평이한 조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도 좋을 것 같네요. 이번 달 상향 조건으로 판매되고 있는 4시리즈입니다. 쿠페형, 컨버터블 등 매니아층 요소를 담고 있는 모델로 저번 달 대비 좋은 할인 보여줍니다. 가장 인기와 대기가 치열한 컨버터블 모델은 저번 달보다 더 좋아진 할인으로 구매 염두에 두셨다면 상담 얼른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반 모델, 고성능 모델 역시 1000만원 그리고 그 이상까지 할인이 가능합니다. 5시리즈 BMW의 간판 모델입니다. hot topic 이슈로 5시리즈 520 베이스 모델이 단일 트림으로 현재 역대 최고 매출 찍었다고 하는데요. 약 10,000대 이상의 판매를 보여주고 있는 아주 뜨거운 차량입니다. 현재 24년식은 완판으로 내년을 기약하고 있고요. 520i 프로 에디션으로 출고되고 있습니다. 할인은 약 600만원부터 시작일 예정이고 그 외 디젤, 하이브리드 530 모델은 아직 24년식 재고 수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12월까지 약 최대 1000만원 이상의 할인으로 상향될 것 같으니 살짝 대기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가장 인기 있는 카본 블랙, 화이트나 브라운 시트 같은 조합은 빠르게 월초에 소진되는 편이니까 11월 중순인 지금이 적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란투리스모 단종을 외치는 6 시리즈입니다. 단종까지 꽤 소문이 오래 있었으나 이제서야 파이널 에디션이라고 하는 옵션 강화형 모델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은 차량가액은 소폭 상승했으나 할인은 그다지 반갑지 않습니다. 소진까지 꽤 시간 걸릴 것 같으니까 관심 갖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BMW의 플래그십 세단 7 시리즈입니다. 24년식 재고가 많이 부족했었는데 25년식 차량으로 새롭게 들어오면서 기존 대기자분들의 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차량가는 소폭 상승했고요. 연식 변경으로 인한 프로모션 역시 기준선에서 내려왔습니다. 다만 아직 24년식으로 판매 중인 740e와 740d 모델은 약 500만원 정도 높은 할인율 보여주면서 법인 진행 시 추가 400만원에 3% 추가 할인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스포츠 쿠페형 세단 8 시리즈 그랑쿠페입니다. 25년식으로 출고됨과 동시에 할인은 고점부터 시작됩니다. 약 2,500만원의 프로모션으로 에디션 모델의 경우 각 모터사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는 것으로 보이니까 추가될 경우에는 미리 안내를 드리겠지만 자세한 내용은 저희 채널 상단을 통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Z4 현재 25년식으로 지난달 할인은 소폭 상승했고요. 약 700만원의 조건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UV로 넘어가겠습니다. X1인데요. 24년식은 끝났고 25년식으로 출고됩니다. 그에 따라 할인은 약 200만원 정도 소폭 감소해 800만원대에 진입했습니다. 고성능 모델 M35i 차량 역시 약 950만원 선으로 1000만원이 최대 고점일 듯 합니다. X2입니다. 아직 24년식 판매로 블루 컬러, 케이프 요프 그린과 같은 특이 컬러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판매는 유지 중이고요. 그 때문인지 저번 달 600만원, 700만원 정도에 그쳤던 할인이 조금 더 상향되는 모습 보여줍니다. X3입니다. 풀체인지 모델로 4세대 차량 준비 중으로 사전 계약을 받고 있는데요. 잔여 차량으로 하이브리드와 고성능 모델 몇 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저번 달과 프로모션은 크게 변동되지 않아서 1,100만원 정도 선으로 동결됐습니다. 가격은 오르고 프로모션은 떨어질 신형 모델보다 가성비 있게 구매하실 분들은 남은 차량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X4입니다. 마찬가지고요. 전 차량 모두 25년식이나 현재 비인기 컬러 블루, 그린 조금 남아있습니다. 디젤에 한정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프로모션은 800만원 이 상태로 인기 전략 차종이기 때문에 큰 폭으로 상승은 기대하기 좀 어려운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X5입니다. 25년식 기존 차량 모두 전부 판매됐고요. 지난달과 거의 동일한데 X5 M60i 같은 경우 2,500만원 정도 가까운 할인 보여주었으나 이번 달은 다소 줄어들었네요. 대형 SUV 중 가장 핫한 차량이죠. 주목해야 될 차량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X5 502 모델입니다. 온라인 계약만으로 거의 구매가 가능할 만큼 희귀 물량이라 할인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빠른 즉시 출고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을 통해서 좋은 기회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쿠페형 SUV 중 독보적인 디자인 X6입니다. 전반적으로 할인도 동일하고요. 차량 재고도 여유로운 편입니다. 차량 컬러 역시 여유로우니까 이번 달 잠시 대기해 두셨다가 12월 중순까지 할인은 체크해보시면 상향될 것으로 보입니다.
X7입니다. 25년식 모델 중 가장 큰 폭으로 할인 낙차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11월, 12월 구매보단 25년식 차량으로 조금 더 지켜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솔린, 디젤 고성능 차량 모두 동일하네요. XM은 거의 고정입니다. 4천만원 할인에 굳어져 있으면서 법인 진행 시에 추가 400만원과 차량가 3% 할인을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아직 25년식 모델을 출시하고 있지 않아 최대 할인 적용 시 6천만원까지 내고 받을 수 있겠네요. 전기차 모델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신형 4시리즈의 선출시로 전동형 4시리즈의 i4는 부분 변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i5 모델의 경우 25년식 입항이 늦어지고 있어 출고가 잠시 밀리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12월 업로드에 안내드리도록 하겠고요. 고성능 모델의 경우 소량 24년식 모델로도 출고가 가능해 보이네요. i7도 부분적으로 24년식과 25년식 같이 출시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할인은 약 3천만원 이상으로 모터사별로 프로모션 금액 다르고요. 컬러 조합에 따라 역시 금액은 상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iX 모델입니다. 동일하게 24년식, 25년식 모두 찾아볼 수 있고요. 현재 최고 할인 달리고 있습니다. 저번 달 최고점을 찍었던 할인 그대로 유지 중이고요. 12월까지 보셨을 때 더 좋은 조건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BMW 11월 프로모션 설명드렸습니다. 24년식과 25년식이 같이 들어오며 신차 결정에 중요한 프로모션이 갈리는 달로 앞서 말씀드렸듯이 24년식 차량 구매를 위해서는 11월에 미리 준비하셔야 원하는 차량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희 모터매거진은 리스와 장기 렌트를 통한 최대 프로모션 및 금융사 선택에 도움을 드리는 에이전시 채널입니다. 합리적이고 경쟁력 있는 출고를 위해 최고의 서포트로 보답하겠습니다. 이상 차량 프로모션 가이드 모터매거진 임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